X4승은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2는 0이 되겠지?
네.
이거는 인수분해 바로 쓸 수 있어 없어? 그래서 뿔마 1과 뿔마 루트 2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나와요.
여기는 9가 있으니까 안에 뭐가 있으면 되겠어? 마이너스 6x제곱 있으면 돼? 안 돼? 그러면 플러스 4x제곱 돼서 안 좋아. 그러니까 이걸 플러스라고 이걸 마이너스라는 게 훨씬 낫지. 왜? 이거 합차 공식 쓸 수 있어 없어?
있어요.
그래서 그렇다는 얘기야. 그래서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i랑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i 나와 안 나와? 응? 이렇게 빨리 안 나와? 빨리 안 나오면 연습해.
네.
네.
이거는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할 수 있어 없어? 중간 과정을 한번 거치자는 얘기지.
네.
얘를 a라 놓으면 얘는 a 플러스 8 나와 안 나와?
나와요.
그러면 15니까 8을 두 개로 쪼개면 3하고 5로 쪼개면 되지.
네.
네.
A를 다시 원복시킬 수 있어 없어? 7이니까 7 더하기 3은 10이 되겠지.
네.
그 다음 7이니까 7 더하기 5는 12가 되겠지. 끝까지 한 번 더 되지 이거. 그래서 x는 마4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6이 되겠지. 그다음 마2 마6 나왔나?
나와요.
조립제법 해.
네.
1로 한번 해보자. 어우, 너무 재밌네. 마이너스를 한번 해볼래?
저는 어떻게 이렇게 빨리 합니까? 많이 해보면 아는 거야. 2로 한번 해볼래? 실패. 3으로 해볼래? 성공. X 빼기 1에 x 플러스 1에 x 빼기 3 3개 정도 해야 되는 거야. 4차식이면 3번 해야 되고
아,
3차식이면 2번만 해도 되고.
네.
그래서 풀마 1과 마 2와 3 나와 안 나와?